막 디딤돌처럼 타고 타고 오다 보니까 이제 <laughs> 무슨 이야기하다, 아, 분노예요.
<clears throat>
<laughs>
아니 뭐 이렇게 좀 뭐 할 말 이제 이렇게
네. 아, 맞다. 찬송가 이야기가 될까죠.
그 언어가 구약에서 신약으로 넘어오면서도 같은 단어가 시대와 문화를 거쳐서 상황화가 되면서 언어가 바뀐 것들.
네. 네. 아, 그렇죠. 그렇죠. 용어가 바뀐 거 굉장히 많죠.
그러니까 사실 이제 성경도 계속 새 번역이 새로운 버전들이 계속 나와야 되고, 젊은 세대, 다음 세대가 읽을 수 있는 그 언어로 계속해서 번역되어야 하지 않느냐.
맞아요. 맞습니다.
근데 어찌됐건 이제 잘 읽히고, 그 말씀이 <clears throat> 오늘날의 언어로 잘 이해되는 건 좋은데, 그 약간의 그 향수가 있는 말씀들이 있어.
음, 음.
이 말씀만은 개역 개정으로 읽는 게 딱 좋다. 이런 것들이 또 있잖아요. 특히 시편 23편.
어떤 거 있죠? 아, 이거 외우는 거 아니야? 딴 걸 모르는.
아, 그러니까 이거는 딴 걸로 하기에는 아, 그 정서가 너무 좋아.
어, 어. 아, 어떻게 되죠?
어?
시편 23편.
아니 그 개역 개정 버전의 그 정서가 너무 좋다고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새 번역으로 바꿔서 읽기에는 아, 옛날 그 추억과 향수를 아, 좀 맛바꾸고 싶지 않다.
아, 음, 음.
하는 어떤 그런 느낌들.
멋있다.
음.
추억과 향수를 맞바꾸고 싶지 않다고.
아, 그게 이제 아마 그 우리 어르신들 중에 옛날 사도신경이 그분들에게 있어서는 입에 또 착착 감기는 게 또 그런 <laughs> 이유가 있지 않을까.
네. 음, 네. 음. 그렇겠죠, 아무래도.
바꾸지 말자라고 할 때 좀 의미는 <clears throat> 지금께 새로운 버전이 잘 통할지 모르겠지만 좀 그들이 갖고 있었던 어떤 신앙적 향수, 신앙적 어떤 그 추억들, 이것들을 계속 좀 담고 싶은, 이게 워낙 교회 안에 이제 다양한 세대가 있다 보니까 아, 교회는 좀 그런 다양성 안에서 또 다퉈가지고 이겨도 이긴 게 아닌 그런 게 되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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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쵸. 어. 맞아요.
새 번역으로 바꿨어.
어.
바꾸고 나서 찝찝.
바꿨는데 그만큼 또 효과가 없어. 그러면,
그러니까. 그래서 차라리 내버려두고, 그분들 돌아가실 때 바꾸자.
음. 아, 한참 있어. 아, 사실 뭐 새번역이든, 그분들이 뭐 은혜가 더 된다면 개역 개정으로 하셔도, 뭐, 맞아요.
<clears throat> 그렇죠, 그렇죠.
꼭 고집할 필요는 없으니까.
음, 음. 근데 여기서 내가 한 가지, 요즘 이 신천지 얘네들 때문에 이 개역 한글은 조금, 아, 지양하면 참 좋겠다.
예. 네. 걔네들이 그거를 쓰니까.
신천지가 이 교리가 개역 한글 성경을 읽을 때만 교리가 성립되는 게 있잖아요.
아, 개정으로. 아,
그 요한계시록 21장인가?
어, 어.
20장인가?
그게 이제 개역 개정 버전으로 읽으면은 의미가 안 통한다더라고.
음. 음. 아.
그래가지고 걔네들은 개역 한글로만 지금도 이제 읽고 개역 한글로만 계속 교리를 수호하고 있다는 그런 이제 지점을 생각했을 때는 개역 한글까지는 좀 개역 개정으로 뭐 이미 다 개역 개정 쓰고 있으니까요, 그죠?
음. 음. 나 사실 신천지랑 한번 교리적으로 한번 붙으면 나 질 것 같아가지고.
음, 음, 음.
<laughs> 나 자신이 없더라고 사실. 아니 뭐 많은 분들이 뭐 끼어 있어야 되고 뭐 준비해야 된다 그러는데 너 신천지 교리 자체를 이렇게 뭐 이렇게 확실하게 뭐 그 심각하게 뭐 그분들의 교리를 연구해 본 적이 없으니까 약간 겁은 나요 사실은.
그러니까 맞아.
뭐 그들이 말하는 그 신천지가 뭐 어떤 건지도 모르겠고 사실은.
음, 음, 음,
그래서 언제 한번 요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다음에 그 우리 반반다방 사장님 모시고 <laughs> 반반다방 사장님이나 그리고 또 그분 있죠.
음. 그거는 누구 사장님? 아, 좋습니다. 한 번 더.
그 우리 그 형님,
음. 대성형님.
대성 형님 모시고 두 분 정도 모시면 우리 뭐 충분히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한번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.
음, 네네. 음, 음, 음,
그리고 우린 테러를 당하지 않을까라는 <laughs> 생각을.
음, 음. 음. 우리 신천지 사시미 뜨기 방송 <laughs> 해가지고 깊숙한 폐부까지 한번 찔러보고 신경과 골수 관절까지 한번 찔러 쪼개보는 그런 방송으로
예, 괜찮을 것 같네요. 그렇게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.
곧 준비해서 한번 돌아와 봅시다.
곧 준비할까요?
<clears throat> 제가 사실 이번 주 이제 주보를 만들고 있는데 그 주보에 이제 부활절까지 6주간의 이 시리즈물로 한 면을 신천지에 대해서 이 신천지 교리와 왜 그 교리가 이제 틀렸는지 아주 이해하기 쉽게 중고등학생들하고 우리 어른들하고 같이 보는 주보기 때문에 그걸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만약에 저도 이 준비가 된다면 한번 좀 이빨 한번 같이 이렇게 숟가락 한번 살짝 살포시 얹어보는 그런 방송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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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아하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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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네요. 음. 음. 아, 괜찮네요. 이게
<clears throat>
다 파편적으로 조금씩 알고 있는 부분들도 굉장히 많고 또 뜬금없이 신천지도 이거 우리 거 아닌데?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좀 모아서.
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냥 막 눈동냥 기동량으로 이렇게 듣고 있는 것도 그런 정보가 굉장히 많으니까.
<laughs> 그러니까 카더라 방송 이제 좀 빼고 진짜 그 사람들이 이야기한 것 중에 본문을 잘못 해석하고 있는 거.
예. 아, 그 카드라 너무 많아. 예, 맞아요. 아. 아, 그렇죠. 아, 그치.
그런 거만 몇 개 콕콕 집어가지고 한번 그러면서 그들이 요렇게 믿고 있고 요렇게 생각하고 있더라.
포인트들. 괜찮네. 아, 맞네요.
그런데 원래 그 본문은 그런 뜻이 아니고 이런 뜻이다 하는 그런 방송을 한번 좀 준비해보면 참 재밌고 또 유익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
아니다. 그렇죠. 유익하죠. 맞습니다.
그리고 우리는 테러를 당하고.
아.
<laughs>
우선 뭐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.
<laughs>
저는 뭐 제 찾아오기가 전 찾아오면 얼마나 불쌍해 보이겠어. 교회도 작지.
어,
근데 뭐 그대 교회가 문제지. <laughs>
우리는 저기 TSC 이 주차하시는 <laughs> 보안 요원들이 계셔가지고 그분들이 커버 쳐주지 않을까.
어. 아, 내만 문제네. <laughs> 내가 문제네.
어, 어. <laughs>
근데 그 사람도 그렇게 쉽게 아무나 테러 안 합니다. 우리 같은 조무래기들은
아, 그러니까.
뭐 안 할 것 같아요.
막 영락교회, 막 명성교회 이런 사람들하고 이 사람들이 접촉하지.
그 정도 돼야 되지 그래. 기분 나쁘네 그거 보니까.
우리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힘 키우고 대형화해서 신천지에게 조금이라도 우리가 관심 받을 수 있도록.
우리 힘 키우자. <laughs> 예. 아, 신천지에 관심이 필요합니다.
<laughs> 그러니까 자존심 상해서 되겠나 이거.
그러니까 아, 어쨌든 뭐 그렇고 아, 하여튼 뭐 요즘 뭐 시국이 시국인 만큼 우리들도 이렇게 웃음보다 예, 뭐 좀 과묵한 이런 방송을 좀 생각했는데 뭐 그럴 수 있겠습니까?
어, 음, 그렇죠. <clears throat> 음, 음. 아, 안 되네요.
우리 방송을 통해서
우리는 <laughs> 생겨 먹은 게.
우리 방송을 통해서 많이 이렇게 좀 위로받으시고 <clears throat> 네, 좀 뭐 힘도 얻으시고 이럴 때일수록 또 함께 또 으쌰으쌰하는 마음으로 이겨내자.
어, 그러니까요. 맞습니다.
예, 그런 마음입니다.
그렇죠.
<clears throat> 네.
네네. 하여튼 집에서 다들 방콕하고 계시고 특별히 이번 기회에 그 자영업자들
네. 네네.
너무 힘내셨으면 좋겠고 또 특히 이제 그 주부들 이제 이 유아 유치원부터 뭐 어린이집, 초등학교까지 지금 전국적으로 일주일 이상이 연기됐기 때문에 우리 어머니들이 같이 이게 또 정서적으로 정신적으로 특별하게 이렇게 고통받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이번 기회에 좀 혈자리 짚는 법을 좀 배웠으면 좋겠다.
맞아요. 맞아요. 휴원된 상태라서. 아, 맞네요. 근데
다시 다들 한 방에 기절시키기, 한 번 찔러서 못 일어 3시간 <laughs> 숨 이렇게 안 돌아온 기도 막기 뭐 이런 거.
기절하기 이런 거. <laughs> 말 못하게 하기 이런 거.
<laughs> 그런 것들 좀 있었으면 참 좋겠고.
아, 맞아요.
그래서 하여튼 이번 기회에 다들 좀 이렇게 정서적으로 많이 위축되더라고요.
네.
저도 이렇게 집에 계속 있으니까 공황 상태가 이게 안 그럴 거라 생각했는데 계속 가슴이 답답하고 그런 것 보면서 다들 요즘 뭐 차량 이동도 굉장히 적어졌고 도로가에 가보니까
그런 것 같습니다.
다니는 사람들도 굉장히 적은 거 보면서 아, 다들 굉장히 또 협조하고 계시구나.
음.
두려워서 나오지 않는 것도 있지만 또 동시에 아, 이 위기를 같이 돌파해보자 하는 그런 하나된 마음이 또 감사하고 또 울컥하기도 하고 또 그런 면에서 사실 신천지가 뭐 교리적으로도 나쁘고 또 가정을 파괴하고 뭐 영혼을 병들게 하는 것도 있지만 이런 시국에서는 사실 좀 빨리 하루빨리 마음을 좀 돌이켜서 좀 국가적으로 협조하고 좀 공개해야 될 명단들 좀 공개해서 빨리 진료받고 또 치료받아서 이 확진자가 좀 더 많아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요즘 제일 큰 바람이고 그렇습니다.
<clears throat> 맞아. 다니면 안 되죠. 맞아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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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clears throat> 우선 압수수색은 한번 해야 되죠. <laughs>
그러니까 우리 이재명 시장님께서 그렇게 과격하게 발언해 주셨는데 전 너무 찬성하고 새누리들도 좀 정신 차리고 같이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.
네. 음. 네. 음. 음. 저는 새누리 아무 말 안 했습니다. 저는 아무 말 안 했습니다.
그러니까.
<laughs> 이 사람만 <laughs> 저는 아무 말 안 했습니다. 네. 저는 뭐 도움만 된다면 어디든 다 붙을 수 있는.
그러니까.
<laughs>
<laughs> 예.
아무튼 뭔가.